이제 곧 공화국 무력의 최정예 대호들의 입장식이 시작되게 됩니다.
공화국 무력의 최종의 대호들이 경축광장에 들어서는 입장식이 시작되어 해야 할 강력한 군사전략적 지위를 차지한 우리 공화국의 힘, 당 탄생의 그날로부터 오늘에 이르는 장구한 세월. 마치
열광의 만세가 터져오릅니다. 환희의 축포가 터져오릅니다. 인민을 영광의 단상에 받들어 올리신 우리 당과 국가의 위대한 대표자이시고 우리 혁명의 탁월한 영도자이신 김정은 동지께서 열병식 광장 주석단에 나오십니다. 귀여운 어린이들이 최고 영도자 동지와 당과 정부의 간부들의
특히 올해 예상치 않게 맞닿은 방역전선과 자연재해 복구 전선에서 우리 인민군 장병들이 발휘한 애국적이고 영웅적인 헌신은 누구든 감사의 눈물 없이는 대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마땅히 이 자리에 있어야 할 우리의 핵심들, 나의 가장 믿음직한 수도당원 사단 전투원들에게도 전투적 고무와 감사의 인사를 보냅니다. 사랑하는 남녘의 동포들에게도 따뜻한 이 마음을 정의 보내며 하루빨리 이 보건위기가 극복되고 북과 남이 다시 두 손을 마주잡는 날이 찾아오기를 기원합니다. 위대한 우리 인민 만세!
당의 영도 밑에 거대한 힘을 비축한 조선의 힘이 발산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강의 병기 수중 전략 탄도탄, 조국과 민족의 천만년 미래를 옥척으로 담보해가는 우리 당의 믿음직한 전략무력입니다.
위대한 영광의 뜨거운 생명체 인공 드립니다. 최강의 강으로 민족 승리를 부르는 우리 조국의 찬찬한 미래를 안겨주신 강원도 정상의 영웅 김정은 동지께 온 나라 천천히는 고마운 인사를 삼가 드립니다.